선생님, 선생님, 저 물어볼 게 있는데 궁금한 게 많아요, 지금.
뭐요 또? 뭐가 또 그렇게 궁금한데요?
제가 본격적으로 볼링 레슨을 좀 하려고 하는데 볼, 네, 볼링 레슨 꼭 받아야 되나요?
네. 볼링 레슨. 저는 무조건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죠. 왜 그러냐 하면 일단 초보자들 같은 경우는 세 살 버릇이 여든을 간단 말이야. 근데 만약에 내가 일 년을 독학으로 일 년을 했어. 그 다음에 레슨을 받으려고 그래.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와, 선생님들 총체적 난국이지.
아,
왜냐면 나쁜 버릇을 고치기가 어려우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볼링 레슨 같은 경우는 내가 아주 백색 도화지 무색일 때 입히는 게 아주 좋습니다.
아, 아,
왜냐면 처음에 기본기를 해야 되는데 기본기가 안 돼 있는 상태로 일 년 쳤어. 그 다음에는 이제 고치기가 너무 어렵죠.
네. 음, 그러면 선생님한테 어떤 얘기를 해서 상담을 받아야 돼요?
일단은 꼭 선생님이랑 상담을 받을 때 내가 점수를 잘 치고 싶은 건지, 자세가 선수처럼 나오고 싶은 건지, 인스타용으로 아주 멋있게 치고 싶은 건지 이렇게 꼭 정확하게 얘기를 해줘야 돼요.
네.
그럼 왜 그러냐 하면은 그걸 정확하게 얘기를 안 했어. 근데 나는 점수를 치고 싶은데 선생님은 계속 자세만 해. 그러면 어떻게 돼? 레슨생이 화가 나요, 안 나요?
나죠.
왜냐면 좀 애매하잖아.
그치, 그치.
근데 이런 게 있지. 레슨생이 아직 점수를 쳐야 될 때가 아니야, 선생님이 생각할 때. 그래서 선생님은 기초를 해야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선생님하고 대화를 많이 해야 돼요.
아,
내가 과연 이게 맞는 건지, 이 스타일의 레슨이 맞는지, 요 스타일의 레슨이 맞는지 꼭 체크를 해봐야 되는 거죠.
어, 음. 그러면 선생님을 어떻게 선택해야 돼요?
일단은 선생님 너무 많잖아.
요즘 너무 많던데.
진짜 선생님 너무 많아.
네.
초보자 기준은 그냥 아무한테나 배워도 되는데, 그래도 정식 이런 자격증이 있으신 분들, 선수 출신들, 프로 선수들 같은 분들 있잖아요.
아,
레슨을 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한테 받는 게 좋죠. 왜냐면 정식적으로 어렸을 때 교육을 받은 사람들, 그런 분들한테 꼭 받아야지 그래도 처음 기초가 잘 잡히니까. 근데 이제 볼링장 가면은 이제 볼링장 영업부장님들 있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무료로 또 레슨 해주고 그런 분들이 있어요.
네.
그런 분들은 또 이제 잘 가서 음료수나 이제 치킨 이렇게 한 마리 이렇게 사주면은 또 이렇게 여기서 게임 많이 쳐주면 레슨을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또 그런 것도 잘 이용하면 조금 이제 가성비 있게 레슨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아,
그런 레-, 볼링장들이 있어요. 근데 이제 처음에 그거를 하기에는 조금은 좀 애매하긴 하죠.
어,
왜냐면 내가 배우고 싶은 대로 자세를 배울 수 있을지 없을지 또 모르고, 또 그런 것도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조금 이렇게 잘 검색을 해보셔가지고 어떤 자격증이 있는지, 그래도 엘리트 선수 출신한테 받는 게 좋긴 하다.
네.
예.
그러면 제가 집에 가까운 곳으로 볼링장을 가서 레슨을 받는 게 나아요? 아니면은 원하는 선생님 있는 쪽으로 가서 레슨을 받는 게 나아요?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원하는 선생님이 있으면 그 볼링장으로 가서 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 그런데 만약에 이제 레슨은 거기서 받고 연습은 우리 집이랑 가까운 볼링장에서 하면 되지 않을까?
음, 아, 네네.
네.
그러면은 한번 레슨 받을 때 그 주 몇 회? 시간은 몇 시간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하세요?
일단은 처음에 보통 요즘에 기본 한 시간이라고 알고 있어요. 보통 한 시간당 금액으로 레슨 금액이 설정이 되어 있고, 처음에는 한 주 일 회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주 일 회요? 너무 작지 않아요?
일단 초보자분들 있잖아요.
네.
초보자분들은 주 일 회, 그리고 연습도 안 해도 돼.
하지 마요, 연습을?
처음에. 왜냐면 지금 자세를 배우고 있는 기간이잖아요.
아, 처음엔?
근데 자세를 배우고 있는데 선생님 없이 내가 혼자 연습을 한다.
네.
그러면 이제 좀 안 좋은 버릇들이 다시 들어간다고. 근데 내가 그게 조금 불안하다.
어.
그러면 주 이 회 정도 추천을 드립니다.
아.
그런데 만약에 내가 여기서 처음에 한 이, 삼 개월 정도 레슨을 받고 일 년 정도 쳐가지고 볼링을 조금 이제 익숙해졌어요. 그러면 주 일 회 정도 받고 주 한 이 회에서 삼 회 정도는 개인 연습을 해야 됩니다.
음, 그럼 이제 요즘에 비싼 레슨 금액이 있고 저렴한 또 레슨 금액이 있는데 어떤 게 더 초보자들한테는 더 좋은 거예요?
이것도 금액 얘기 나오니까 또 민감하네.
네, 그쵸.
일단은 초보자분들은 그냥 적정선의 금액 찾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적, 적정 금액이요?
적정 금액. 너무 싸지도 않고 너무 비싸지도 않은. 근데 만약에 내가 진짜 너무 존경하는 선수가 있어.
네.
근데 그분이 레슨을 해. 근데 그분의 레슨비가 조금 비싸.
어. 어.
근데 그런 팬심으로 받는 거는 이해를 하는데, 그냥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입장에서는 조금 중간선의 가격을 처음에 초보자분들은 찾는 게 중요하다. 볼링의 기초는 거의 다 비슷비슷하단 말이야. 나의 기본기를 다져줄 수 있는 선생님을 잘 찾아가지고 선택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그러면은 이제 초반 레슨 선생님이랑 이제 후반에 또 레슨 선생님을 제가 갈아타도 되는 거예요?
이것도 민감한 또 주제네요.
네.
근데 만약에 봐봐요. 아마 처음에 엄청 빨리 늘 거예요. 왜냐면 레슨을 받으면 처음에 스펀지처럼 흡수가 쫙쫙 되거든.
오. 음.
그런데 이제 한 삼 개월 정도 레슨을 받으면 몸에 안착이 돼. 그 다음부터는 이제 살짝 쉬어도 돼.
네.
삼 개월 정도 하고 나서는 개인 연습을 엄청 많이 해야 돼요. 계속 받아도 상관은 없죠.
아.
근데 만약에 내가 꼭 배우고 싶은 기술이 있거나, 아, 저 사람의 이런 로테이션 기술이나 이런 걸 배우고 싶다. 그러면은 내가 기초를 배우다가 조금 이제 개인 연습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선생님을 컨택을 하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음.
근데 막 한 달에 한 번씩 선생님을 막 바꾸는 거는 그것도 같은 볼링장에서 만약에 야, 이거는 아, 나 말 못한다. 난 말 못한다. <laughs>
아. 그럼 제가 여잔데 여자 선생님이 나을까요?
네.
아니면 남자 선생님이 나을까요?
일단은 어떤 자세로 배우고 싶냐, 어떤 볼링 스타일로 배우고 싶냐가 가장 중요할 것 같긴 해요.
네. 네.
볼링의 특성상 볼링을 가르쳐줄 때 약간의 터치가 있습니다. 근데 그런 거에 민감한 또 여성분들은 여자 선생님을 선택하는 게 맞고요. 근데 만약에 남자 선생님이랑 뭐 이런 커뮤니케이션이 아주 잘 될 것 같다. 그럼 남자 선생님을 선택해도 상관이 없죠. 근데 그거는 솔직히 여자 선생님인 남자 선생님 그건 상관없을 것 같습니다.
아, 선?
네.
아, 이제 궁금한 거 다 해결됐죠?
잠깐만.
나 갑니다.
아니, 아니, 아니야. 하나 더 있어요.
아, 또 있어요?
네네. 아, 몇 가지 더 있어요.
네. 몇 가지나 더 있어?
<laughs> 네.
네.
털어치기를 하고 싶은데 스트로커를 먼저 배워야 돼요? 아니면 뭐 멋있는 훅을 먼저 뭐 배워야 돼요? 털어치기를?
하, 일단 초보자분들은 기초가 돼야 돼요. 털어치고 싶다고 <laughs> 바로 털어칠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 이게 보통 동호인 분들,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이 그 겁만 따라하는 거예요.
아,
그게 제일 문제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볼링을 처음에 step by step, step by step, one step, two step, three step, four step, five step으로 가야 되는데 처음부터 이 뛰어넘고 five step으로 가려고 하면 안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가 cranker 스타일로 배운다고 쳐요. 자세는 처음부터 그런 cranker 스타일로 가야 되겠죠. 이해돼요? cranker 스타일로 가야 되지만 내가 던지는 구질이나 이런 스타일은 처음에 클래식 스타일로 가르쳐 줄 수밖에 없어요. 그거 왜 그러냐? 내가 처음부터 그 동작, 익스텐션이나 로테이션 동작을 할 수가 없어요. 중량치 리프팅도 못 거는데 여기서 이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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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겠어요?
아, 네, 네, 맞아요.
리프팅 지금 걸어요, 못 걸어요?
못, 못 걸어요.
리프팅 못 걸잖아. 근데 리프팅도 못 거는데 무슨 털어치기를 하려고 그래.
네.
그렇다 보니까 처음에 내가 털어치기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자세는 cranker의 위, 위주 자세로 배우시고, 처음에 이제 엄지 중약지, 이건 기초편, 뭐 우리 한별이가 쫙 우리 레슨한 거 있잖아요. 그거부터 시작을 하고 난 다음에 점차 점차 cranker로 변해가는 거예요. 이해가 좀 돼요?
아, 네, 네.
네. 됐죠? 이제 이제 가요.
어,
네, 가요. 네.
아니, 선생님, 한 가지 맞아. 그 레슨을 꼭 받아야 되는 사람이 있고 받으면 안 되는 사람이 있어요?
아, 이것도 민감한 주제긴 한데 레슨을 받아야 되시는 분들은, 이제 볼링 초보자분들은 꼭 받아야 되는 거를 추천을 드리죠.
네.
기초가 안 다져진 상태에서 기초를 다지는 레슨은 저는 꼭 필요하다고 봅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레슨을 안 받아야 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에요?
일단 말 안 듣는 사람. <laughs> 네, 제일 이 레슨 선생님한테 하지 말아야 될 좀 에티켓?
아,
일단 저도 유튜브를 하고 있지만, 아, 어디 가가지고 <laughs> 조영선이 이렇게 하라 그랬다, 그런 거. 그러니까 만약에 내 일 년 동안 유튜브를 막 독학을 해가지고 했는데 선생님이 가르쳐주는 거는 보통 기초일 확률이 높아요.
어,
기초적인 요소들. 근데 그거를 선생님이 약간 무시하고 선 넘는 그런 분들이 간혹 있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예, 예.
우리 선생님들 얘기 들어보면 그런 분들은 그냥 혼자 유튜브로 독학하시고 혼자서 연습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아, 네.
아, 그리고 레슨을 딱 받을 때는 동호회 활동 같은 거 안 하는 게 좋아요.
아, 왜요?
일단 동호회 가면 일단은 시키는 거 할 수가 없어요.
아, 사공이 많아서.
그런 것도 있고 점수를 쳐야 되잖아요.
아,
레슨 받은 걸 모든 걸 잊게 돼요. 왜냐면 지금 자세 교정을 하고 있는데 스트라이크를 쳐야 되니까 그냥 멋대로 친다고.
아,
그러면 레슨을 받는 그게 없어지는 거예요. 레슨을 받으실 때는 조금은 이제 동호회 활동을 좀 접어야 된다.
아, 잠시.
잠시 조금 이제 더 열심히 해가지고 동호회를 참석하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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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이제 됐나요?
어, 네, 오늘 충분히 됐습니다.
아, 이해가 됐어요?
했어요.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뭐 진짜 궁금한 거, 나 이제 진짜 집에 가야 돼.
궁금한 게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하나 있어요.
네.
장비를 맞추고 레슨을 시작하는 게 나아요? 아니면 그냥 하우스볼에 하우스볼을 들고 그냥 레슨을 시작하는 게 맞아요?
그때 우리 장비편 했었잖아요. 초보가 제일 처음에 사야 되는 게 뭐예요?
신발!
그치. 일단 신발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아, 신발. 네.
왜냐면 내 신발로 또 해야 레슨할 때 착화감이나 이런 게 또 안 틀어지고, 그렇기 때문에 볼링 신발은 꼭 있어야 되고, 내가 자세를 배우는 기간이다.
네. 아,
그러면 솔직히 볼링공은 필요가 없죠.
네. 어, 네네.
왜냐면 하우스볼로 해도 그냥 가벼운 파운드로 해도 상관없는데, 볼 굴리기가 이제 들어가야 될 때는 볼링공이 필요하죠.
아,
왜냐면 내 손에 맞는 공으로 치는 거랑 안 치는 거랑 또 차이가 나기 때문이에요. 괜찮나요? 이 정도면?
어, 완전 괜찮았어요.
아, 뭐, 아, 요즘에 귀찮게 하시네요.
궁금한 게 너무 많아갖고 자꾸 찾아오게 돼요, 지금.
궁? 아, 그래요?
네.
궁금해요?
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돌아오겠습니다. 레슨은 꼭 좋은 선생님과 이 학생의 커뮤니케이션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선생님과 대화 많이 하시고 내가 원하는 볼링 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뭐 요즘에 또 볼링 선생님 찾는데 볼닥이라는 어플도 있고, 또 내가 선생님 검색해 보려면 또 인스타에 검색해 보면 되잖아요.
네네.
이렇게 또 좋은 선생님 한번 찾아보시고 가격 비교도 한번 해보시고, 왜냐면 소비자니까 좀 좋은 선생님 찾아가지고 즐거운 볼링 라이프 즐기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오겠습니다. 갑니다. 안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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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네. 네.
<laughs>